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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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실을 이야기하고요.
아.
진실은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서 사실 이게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나무를 막 흔들어요.
머리통에다가 수은하고 구토제를 때려보여.
여기 이제 바람을 불어대는 약간 그쵸?
여기다가 아,
심술궂게 생긴 친구도 있어요. 그래서 막 불잖아요. 하지만 뿌리 깊게 내린 이 나무는 절대 쓰러지지 않거든요.
청산가리하고 사린가스로 대구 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 불법 외부치료, 보이지 않는 수준경태, 신경작용제, 화학무기 테러.
이 뿌리 깊게 내린 이 나무가 사실은 요 여사제 카드예요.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굉장히 근원적인 그 소원, 원하는 것, 그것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
6시간째 청산가리 사린가스를 때려붓고 있어요. 그것도 이제 부족해서 머리통에다가 수은, 타액제 수은하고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이 관계성, 이번 주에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관계성, 함께 일할 사람, 일하게 되는 사람, 혹은 교제를 시작하는 사람, 지금 이미 만났는데 뭐 아직 결정을 못 내렸지만 뭔가 함께 일하기로, 함께 교제하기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이런 주간일 수 있고요.
구토제, 그다음에 화학무기 수포제로 따갑게 만들어서 고문을 가하고 있어요. 경련제 쏘고요.
그 사람에 대해서 믿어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와, 어떻게 6시간에 이렇게 청산가리를 끊임없이 쏴요.
뭐 좋을 때만, 내가 잘 나갈 때만 옆에 있어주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끊임없이. 사린가스하고 다리통하고 온몸에다 바지가 젖을 정도로
혹은 뭐 이렇게 또 같이 일하는 그런 회사들도 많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 바람이 불 때도 이 뿌리가 흔들리지 않고 나무가 꺾이지 않는 것처럼 뭔가 좀 든든하게 여러분을 지켜주고 지지해줄 수 있는 그런 관계성을 맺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이렇게 녹초를 만들어 놓고 아무것도 못하게 6시간 동안 지금 쓰러뜨려 놓는 거예요. 온몸에 화학무기 도포시켜가지고. 그것도 부족해서 수은, 숨도 못 쉬게 해요.
다른 오라클 카드 볼게요. 7일 안에 일어나는 일, 4월 14일에서 20일.
호흡곤란제, 비소, 수은, 타액제. 호흡곤란제로 고문을 가하는지. 악마 같은 인간들.
네, 사다리 카드네요.
정신건강복지센터.
네, 영적 상승을 이야기하고요.
사회안전을 위해 비밀나라는 나치고를 외치면서 방역이라고, 보이지 않는 신경작용제로 그걸 외부 치료기라고 국민들에게 사회안전을 위해 비밀나라고 나치고를 외치면서 숨겨놓고 화학무기를 발사해서 전 국민을 양성 무증상으로 등록을 시켜놓고 전 국민에게 이 테러를 가하고 있어요.
여사제 카드랑 같이 나왔네요. 네. 여러분은 알아볼 수 있는 눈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단번에 알아보실 것 같아요. 이번 주에 뭔가 좋은 관계성, 좋은 인연을 맺게 되는 뭐 친구라든지 아니면 일적으로 만나는 분이든 사랑으로 만나는 분이든 봤을 때 한눈에 알아봤다.
인터넷에 구토, 실신이라고 쳐보세요. 난리예요, 전 국민이.
아, 이게 나한테 뭔가 계기가 되겠다 라고 하는 것을 한눈에 알아보는 직관이 여러분에게 굉장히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또 이 관계를 통해서 굉장히 성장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차량 급발진, 층간소음 사건, 어린이집 압사 사건, 학폭 사건, 예? 우울증 자살 사건, 예?
사실 우리가 인간관계 때문에 너무 괴로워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 관계 중심으로 너무 보면 관계 때문에 너무 힘든데 그냥 어떤 관계든 사실 내 인생을 중점으로 보면은 그 인연들이 이렇게 왔다 가면서 나를 굉장히 성장시켜 주잖아요.
고독사 사건, 예? 그것이 정부 정신건강복지센터의 심리치료, 외부치료, 화학무기로 자살, 사고사, 질병사를 위장해서 죽이는 살처분이에요. 인간 살처분 시스템.
네, 그래서 사실은 그런 관점에서 보면.
방역.